안녕하세요, 비전부 학생들. 오늘은 오월 십육일 교사주일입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사도신경 함으로써 오늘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비전부 학생들, 기쁜 날 좋은 날 찬양하면서 우리 함께 서로를 축복해 볼까요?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비전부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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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남을 축하해요. 한 번 더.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비전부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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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남을 축하해요. 오늘 말씀은 역대하 팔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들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음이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오늘 비전부 학생들에게 전할 말씀은요, 역대하 팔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돼요 라는 제목이에요. 자, 우리에게는요, 꼭 기억하고 그대로 행동해야 하는 것이 있대요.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함께 찾아보도록 해요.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내가 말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대로 행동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솔로몬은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대로 행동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나 종으로 삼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때의 노예는 사람 대접을 받지 못하고 기계처럼 일만 해야 했어요. 더 빨리 움직이지 못해? 더 많이 일하란 말이야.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아주 힘든 일을 쉬지 않고 해야만 했어요. 지쳐서 조금이라도 늦으면 주인들에게 채찍질을 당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같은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로 삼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솔로몬은 이 말씀을 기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로 부리지 않았어요. 감독으로 세워 일하게 하시고 지쳐 쓰러지지 않도록 신경을 썼지요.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전을 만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다윗을 통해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도 가르쳐 주셨고요. 솔로몬은 그 말씀을 기억하여 그대로 예배를 드렸답니다. 특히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절기를 꼭 지켰어요. 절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키라고 알려주신 특별한 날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무교절에는 내가 너희를 구원한 것을 기억하며 꼭 예배를 드리거라. 초막절은 내가 너희에게 준 곡식에 감사하며 예배를 드리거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솔로몬은 이 말을 꼭 기억하고 그날이 되었을 때 예배를 드렸어요. 지난주에 솔로몬이 예배 때 제물을 불로 태워서 제사 드렸던 것 기억하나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제사도 아무나 마음대로 할 수 있었던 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만 정해진 방법대로만 제사를 진행할 수 있었어요. 솔로몬은 이 말씀도 기억하고 그대로 지켰습니다. 자신이 혼자 예배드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모세와 다윗 때의 말씀까지 잘 기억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야기는 아주 아주 오래된 이야기인데 말이죠.
맞아요. 바로 성경을 읽었기 때문이에요. 성경에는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일, 우리를 구원하신 일, 앞으로 하실 일까지 모두 다 적혀 있어요. 성경을 읽으며 하나님의 생각, 마음, 말씀을 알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었어요. 혼자서 성경을 읽을 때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너무너무 어려운 말로 쓰여져 있거든요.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부모님께서 성경에 대해 이야기해 주실 거예요. 그것들을 잘 기억하면 그러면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혹시 잘 모르는 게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맞아요. 전도사님이나 목사님이나 부모님께 물어보면 돼요. 오늘 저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대로 행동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어요. 솔로몬은 일을 할 때도 예배를 드릴 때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도 말씀을 기억하며 그대로 실천하고 실천하기로 다짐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래서 그 말씀을 잘 배우고 기억하고 그대로 행하는 그런 우리 비전 학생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고 오늘 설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비전 학생들에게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원하시는 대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비전 학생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의 처음 시간부터 마지막 시간까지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만 찬양하기를 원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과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 주님을 온전히 경배하기 원합니다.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랄라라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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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라랄랄라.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랄라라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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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라랄랄라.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랄라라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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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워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주 신실하심 놀라워 죄인의 마음 흔드네. 자비의 물가로 인도하시니 그 무엇도 끊지 못해. 주여 기억하소서 주 백성 자녀들 신실한 주님의 약속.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공의와 사랑 놀라워 약한 자 들어 쓰시네. 구원의 노래로 인도하시니 만백성 함께 찬양해. 주여 기억하소서 주 백성 자녀들 신실한 주님의 약속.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주여 기억하소서 주 백성 자녀들 신실한 주님의 약속.
주여 기억하소서. 주 백성 자녀들 신실한 주님의 약속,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지금은 헌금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각 가정에서는 헌금 드릴 접시를 준비하셔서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리와 생명 되신 주, 이 몸을 바치옵니다. 믿음과 소망 사랑에 한 마음 되게 하소서. 아멘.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주일 동안 열심히 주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다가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비전부 학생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비전부 학생들이 준비한 예물을 주님께 바칩니다. 드려지는 이 예물 위에 주님 함께 하셔서 언제나 주님만 찬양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비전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드려지는 예물 주님의 어, 뜻이 담겨있는 그 곳곳마다 쓰이게 도와주시고 우리보다 어려운 이웃, 힘든 이웃들을 도우는 곳곳에 쓰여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